끝장 주식 채널입니다. 삼성전자하고 한화솔루션 보도록 합니다. 거의 모든 종목은 정배열 신고가 아니면은 완전 정배열에서 차례대로 내려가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또 역배열에서 차례대로 올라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어디에 속하느냐? 바로 정배열에서 차례대로 내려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례대로 내려오다가 횡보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삼성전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정배열이죠. 그리고 천일 이평선, 이천일 이평선. 그러니까 다시 파워포인트 그림으로 가서 보시면은 백이십일 선 깨고 이백사십일 선도 깨고 사백팔십도 깨고 이천일 선까지 내려온 겁니다. 파워포인트 그림으로 보면, 어, 사백팔십일 선도 깨고 천일 선, 이천일 선, 삼천일 선 있는데, 어, 이천일 선까지 내려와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일 이평선이거든요. 이게 이천일 이평선이면 사백팔십일 이평선이 이 년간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이 년, 이 년. 그러면은 대략 팔 년간 이동평균선입니다. 이게 팔 년 이동간 이동평균선이에요. 팔 년. 그쵸. 이걸 오백으로 잡으면은 오백이, 오백일 선이 이 년간 이동평균선이라고 보면, 그쵸. 사를 곱하면은, 어, 이천이 되니까, 어, 팔 년간 이동평균선이 되겠습니다. 어, 요거를 이제 돌파 못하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넘겼는데 떨어지고, 그쵸. 요거를 넘어가야 된다. 아, 요걸 넘어가고 우하향하고 있는 이백사십일 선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쭉 길게 당겨 보겠습니다. 아래 삼천일 이평선이에요. 이거 삼천일 이평선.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내려왔었나 예전에 쭉 당겨 봅니다. 저도 모릅니다. 자, 천일 이평선까지 내려왔었어요. 아, 요게 천일 이평선이에요. 검정색 천일 이평선.
그렇다면 이때가 언제냐? 이천십팔 년하고 십구 년도에 어, 그때도 시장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고생 많이 했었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어, 이천십오 년도에도 시장 안 좋았습니다. 이때 어디까지 내려왔느냐? 이천일 이평선. 요 파란색입니다. 요 파란색 이천일 이평선. 자, 그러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어디에 와 있다고 그랬죠? 이천일 이평선에 와 있습니다. 이천일 이평선 아래에서 삼천일 이평선을 가다가 까지 내려가다가 올라온 거예요. 어, 아, 횡보하고 있는 겁니다. 이천일 이평선 돌파 못하고 있다 그랬죠. 또 쭉 과거로 돌아가면은 그렇죠. 언제냐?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외환위기 때 이천일 이평선 갔었어요. 요때가, 요때가 제가 주식을 시작했을 때예요. 이천팔 년 세계금융위기, 세계금융위기 때, 어, 이천일 이평선까지 갔다. 아유, 이거 차트 더 길게 봐야 되네. 어, 이렇게 하면은, 어, 확실하죠. 그러면은 제가 쭉, 이야, 엄청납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이때까지 어디를 깨지 않았느냐? 아, 여기 확대해 보겠습니다. 삼천일 이평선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자, 빨간색이 삼천일 이평선이거든요. 어, 이천일 이평선 아래에서 요때 이천일 이평선 아래죠. 어, 요 돌파하고 계속 상승했단 말이에요. 이때 세계금융위기 때. 그러면 지금이 어떻습니까? 지금, 음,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일 이평선 아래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다 라는 거죠. 그 삼성전자가 삼천일 이평선은 깬 적이 없거든요. 이천일 이평선과 삼천일 이평선 사이에서 횡보하고 외환위기 때, 아, 차트 되게 복잡하네. 아, 그렇죠. 요게 외환위기 때입니다. 어, 삼천일 이평선 여기 있어요. 여기. 잠깐만요.
쭉 이거를, 어, 이런 식으로 안 하면은 차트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당겨 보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딱 명확하네요. 어, 여기가 삼천일 이평선이에요. 여기 이천팔 년 보이죠? 이천팔 년, 이천구 년이죠. 이천팔 년 시월에 엄청났습니다. 이때. 어, 그때 상황이랑 지금이랑 똑같다. 삼성전자. 어, 이천일 이평선과 삼천일 이평선에서 머물고 있다. 횡보하다가 이천일 이평선 다시 돌파하고 쭉 상승이 이루어졌다 라는 겁니다. 다시, 어, 현재로 돌아와 봅니다. 그렇죠. 이천일 이평선과 삼천일 이평선, 어, 요 사이에서 놀고 있다. 그러면 바꿔서 말하면은 매수 타이밍이다 라는 겁니다. 어, 더 내려봤자 오를 수밖에 없다. 물론 삼성전자가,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에이아이나 이런 쪽도 좀 신경 써야 돼요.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도. 그래서 요게 이천일 이평선이잖아요. 다시, 어, 이천일 이평선, 어, 삼천일 이평선. 자, 여기만 확대해서 봅니다. 자, 이천일 이평선이 문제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만들어졌고, 어, 구름대와 백이십일 선 돌파했습니다. 자, 연기금 들어왔습니까? 연기금 오십만 주 들어와, 개인이 빠져나가네요. 개인이 엄청나게 삼 일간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철저히 외국인 위주입니다. 예, 외국인이 엄청나게 들어와야 되고 개인들이 엄청나게 빠져나가야 된다. 그 시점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 매수가 들어와야 되고, 기술적으로는 이천일 이평선을, 어, 돌파하고 지지받는 모습에서 여기서 외국인이 들어와야지 본격적인 상승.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도 있네요. 여기 딱 마주칩니다. 아, 요 자리에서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도하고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뉴스들은 다 핑계다. 음. 요 요 시점에 물타기를 들어가도 된다. 물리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려야 된다. 옆으로 기어야 돼요. 이게 옆으로 긴다는 이야기는, 어, 내려오는 이백사십일 이평선과 사백팔십일 이평선을 옆으로 기기만 해도 얘네들은 각도가 내려오기 때문에 차례로 돌파가 가능하다. 어느 장면입니까? 이 장면이죠. 이백사십일 이평, 사백팔십일 선 내려오고 있고 구름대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여기 있다 라는 거고, 이 그림에서는 요 이천일 이평선과 삼천일 이평선 아래에서 놀고 있고, 이 모습이 아직은 안 나왔다. 백이십일 선 못 넘겼잖아요. 구름대. 그쵸. 백이십일 선과 구름대를, 아, 다시 정확하게요. 모두 지웁니다. 백이십일 선은 넘겼지만 구름대를 못 넘겼네요. 파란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이천일, 백, 이백사십, 사백팔십 이런 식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어요. 그 다음 종목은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오, 이게 바로, 어, 역배열에서 올라갔던 종목이네요. 이백사십, 사백팔십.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아, 여기. 그 시세 주고 지금 밀리고 사백팔십일 이평선 딛고 있죠. 음, 한화솔루션은, 어, 지금, 어, 수급이 완전 꼬여 있을 거예요. 개인들만 계속 사고 있습니다. 아직 물타기 하지 않습니다. 어, 아직 물타기 하지 않습니다. 이거 정배열에 또 들어가기 직전이네요. 정배열이 무서운 이유가 이런 겁니다. 이 사백팔십일 이평선 일단은 들고 계신 분은 사백팔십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서 외국인이 다시 들어와야지, 어, 된다. 바로 이렇게 오르는 경우는 없습니다. 어, 옆으로 좀 이 단기 급락에 따른, 어, 매물대를 소화해야 된다. 요 양의 구름대가 문제입니다. 요거 사백팔십일 선 깨면 육십일 선과 이 양의 구름대를 깨면 이게 또 방황이 된다. 요런 거, 요런 거.
양의 구름대를 깨면은 아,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 지금으로서는 사백팔십 일 이평선을 깨지 않으면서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되겠다. 개인들이 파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이 단기 급등한 종목들은 어 제가 어 매매를 하지 말자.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오른 종목 이만 원에서 거의 뭐 사만 원까지 올랐네요. 맞네. 두세 달, 두세 달 안에 백 퍼센트 오른 종목은 항상 어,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보유하신 종목 제가 어, 수급하고 차트 분석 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